평화로운 어느 날 귀여운 초코보 한 마리가 발명가 시드의 실험실을 찾아갑니다. 시드가 초코보를 위해 선물 하나를 만들기로 했기 때문이죠. 마침 시드도 그 선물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 바로 레이스 경주용 머신 제트 블레이드. 경주하며 뛰노는 걸 좋아하는 초코보를 위해 만든 것인데 마침 실험실 뒤에는 레이스 트랙도 있었고 초코보는 신나게 돌고 옵니다. 시드는 초코보를 보며 비행선조차 초코보의 속도를 따라잡을 순 없을 거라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는데 그때 모그리 한 마리가 썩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시드에게 전에 부탁한 것은 완성되었냐고 물어보죠. 시드가 초코보를 위해 경주용 머신을 만든다는 소문을 듣고 모그리도 초코보만 관심받게 내버려두진 않겠다며 발명품 하나를 시드에게 의뢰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머신을 통해 이 게임 제목을 모그리 레이싱으로 바꾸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설명하는데 시드는 사실 만들기로 했던 약속을 까먹어서 지금 마무리 작업 중이고 내일 완성시켜 주겠다고 대충 둘러대 모그리를 돌려보냅니다. 그렇게 다음날 모그리는 시드의 선물을 기대하며 경주를 위한 레이스 트랙까지 만들어둔 상태. 그리고 시드는 급조한 머신 모그모빌 알투를 끌고 초코보와 함께 모그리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모그리 눈에도 시드가 급히 만든 모그모빌 알투는 정말 허접해 보였습니다. 아, 이래서 모그리 성능이 꿀인 거였구나. 어쨌든 레이싱 머신이 두 개 있으면 당연히 그 성능을 시험하고 싶은 법. 모그리의 숲에서 초코보 대 모그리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여기서 모그리는 숲 곳곳에 흩어져 있는 아이템인 마법석의 존재를 설명해주지 않고 자신의 특기인 날개를 펼치며 초코보와 대결에 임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코보는 주변에 널려있는 마법석들을 주워서 사용하며 지상의 위협을 피할 수 있는 플랩이란 능력을 쓰는 모그리를 여유롭게 따돌려 승리합니다. 패배한 모그리는 결국 자신이 조연이나 할 운명이라 좌절하며 자기 레이싱 머신 제대로 만든 거 맞냐며 시드에게 따집니다. 시드는 이건 머신의 차이가 아니라 능력의 차이라며 사실 초코보는 어렸을 때 우연히 찾게 된 발찌에 박힌 신비의 블루 크리스탈 덕분에 대시라는 특수 능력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머신 차이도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에 모그리가 그럼 난 저 블루 크리스탈 없으면 절대 초코보를 못 이기고 단역 배우로 끝날 운명이냐며 좌절합니다. 어, 너 원래 주인공 아니야. 아니 그보다도 블루 크리스탈 없이 특수 능력인 플랩을 쓰는 모그리가 더 대단한 거 아닌가? 아니면 모그리에게 또 다른 힘의 원천이 있는 것인가? 아무튼 모그리의 한탄을 들은 시드는 세상은 넓고 다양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도 많다며 그들에게도 초코보의 블루 크리스탈과 같은 비밀이 있을 것이니 그 크리스탈들의 비밀을 찾는 모험을 떠나보는 게 어떻겠냐고 초코보와 모그리에게 말합니다. 겸사겸사 자신의 발명품인 제트블레이드와 모그모빌 알투도 홍보할 겸 그게 목적이구만. 어쨌든 갑자기 모험이라니 스토리 전개 참 뜬금없네요.
하지만 순진한 초코보는 그저 시드 말이라면 들으려 하고 모그리는 모그리대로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그 특수한 능력들을 찾아 전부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이 게임의 주인공이 될 야심찬 계획으로 모험을 떠납니다. 그렇게 이동하던 중 어느덧 그들은 원래 살던 마을 바깥으로 향하는 고대 관문에 이르게 됩니다. 이제 여길 통과하면 진정한 모험의 시작인데 그때 관문에 조각되어 있던 골렘 조각상이 실제로 움직이기 시작. 겁 많은 모그리는 바짝 쫄아버리고 그렇게 모습을 드러낸 골렘은 관문 너머는 매우 위험하다 말하며 자신을 이겨야만 관문을 통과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득 모그리는 골렘이 차고 있는 팔찌에도 블루 크리스탈이 박혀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욕심에 눈이 먼 모그리는 이왕 이렇게 된 것 블루 크리스탈을 걸고 대결을 펼치자고 합니다. 이에 골렘도 동의하고 고대 관문의 트랙에서 경주를 벌이게 됩니다. 이 세계는 보통 대결을 레이싱 경주로 하나? 하긴 뭐 듀얼로 모든 걸 해결하는 세계도 있으니까. 관문에는 불의 능력을 쓸 수 있는 마법석들이 깔려 있었고 이번에도 초코보는 대시와 그 불 마법석을 사용하며 골렘과 대결합니다. 골렘 역시 자신의 블루 크리스탈 능력인 Grip Up을 구사하며 안정적인 견인력을 보여주지만 어림도 없다! 결국 초코보는 골렘을 제치고 경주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골렘은 초코보와 모그리의 능력을 인정하며 관문 통과를 허락하는데 그 대신 자신이 동행하겠다고 합니다. 골렘은 블루 크리스탈의 힘을 넘기기엔 아직 초코보와 모그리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동행하면 자신의 블루 크리스탈을 가진 것이나 다름없다는 기적의 논리를 구사합니다. 모그리는 크리스탈의 능력을 갖지 못해 기가 막혔으나 골렘은 말싸움하기엔 너무 세 보였습니다. 초코보는 친구가 생겼다며 그저 좋아합니다. 그러자 모그리는 너희들 마음대로 하라면서도 리더는 자신이라고 합니다. 아하, 예. 그렇게 셋은 관문을 통과해 여정을 계속하고 어느덧 미스릴 산맥에 있는 오래되고 버려진 광산에 도착합니다. 그 광산은 미스릴이라는 금속을 채굴하던 곳이었는데 미스릴이 고갈되자 이렇게 버려졌다고 합니다. 어쨌든 산맥 반대편으로 가려면 광산을 통과해야 했는데 골렘은 이 근처에 도적들이 출몰하니 조심하라고 경고하지만 경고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모그리가 갑자기 나타난 도적 고블린에게 붙들리고 맙니다. 고블린은 모그리를 인질 삼아 가진 걸 전부 내놓으라 하는데 그때 그 도적의 귀고리에 블루 크리스탈이 박혀있는 걸 발견합니다. 마찬가지로 고블린도 초코보 일행이 블루 크리스탈들을 갖고 있음을 보고 이번에도 블루 크리스탈을 걸고 레이스로 도전을 합니다. 그냥 모그리 인질로 잡고 크리스탈 달라고 하면 되지 않아? 아무튼 시작된 경주, 고블린은 자신의 블루 크리스탈 능력인 머그를 이용하여 초코보 일행이 획득한 마법석을 훔치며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었으나 이에 초코보는 트랙에 샛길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곳으로 이동하여 시간을 단축, 이번에도 승리를 거둡니다.
그래서 초코보 일행이 이제 고블린으로부터 블루 크리스탈을 받으려 하는데 그때 모그리가 뭔가 쓰여진 편지지를 줍게 됩니다. 그 내용은 고빈후드라는 이름으로 어느 높으신 분의 보물을 훔치러 가겠다고 미리 써놓은 예고장이었습니다. 그러자 골렘이 악당이나 부자의 물건만 훔쳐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의적 고빈후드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다며 그제서야 그 고빈후드가 바로 이 고블린임을 알게 됩니다. 아니 그럼 모그리한테는 왜 모그리가 악당처럼 보였나? 그럼 인정. 모그리는 옳았구나 이 고블린을 경찰에 넘겨 보상금을 받자고 하는데 골렘과 초코보는 반대합니다. 그래서 크리스탈만 받고 통과하려는데 고블린이 또 길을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고빈후드라는 비밀을 알고 있는 녀석들을 그냥 보내줄 순 없다면서 차라리 동행을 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특히 모그리의 그 커다란 코가 보물 냄새 같은 건 맞는데 아주 쓸만할 것 같다고 하는군요. 사돈남말하고 앉았네. 어쨌든 고블린을 동료로 맞아들이고 미스릴 산맥을 통과한 초코보 일행. 이후 그나마 이 근방 지리에 밝은 고블린을 가이드 삼아 저주받은 숲을 지나가는데 역시나 길을 잃어버립니다. 그것도 모자라 고블린은 많은 사람들이 이 숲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으며 특히 숲 가운데 있는 검은 저택에 한번 들어간 사람은 다시는 밖으로 나오지 못했다는 소문을 알려줍니다. 겁 많은 모그리는 당연히 또 쫄아서 그냥 돌아가자고 하는데 이미 그들은 검은 저택 앞에 와버렸습니다. 모그리는 더더욱 쫄아서 들어가지 말자고 하지만 고블린은 길도 잃은 데다 밤도 깊어 저택에서 하루 묵는 게 낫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때 저택의 문이 살짝 열리고 안에 누군가의 눈빛이 보입니다. 그러자 호기심이 생긴 건지 초코보가 쌩하니 저택에 들어가 버리고 골렘과 고블린도 따라갑니다. 모그리는 어떻게든 밖에서 버티려 했지만 혼자 남는 것도 무서워서 그냥 안으로 들어가죠. 그런데 안에 들어가 보니 그들을 기다린 건 경주용 트랙. 뭔데? 왜 유령의 집까지 레이싱 트랙인데? 어쨌든 초코보 일행은 검은 저택의 주인과 대결을 펼칩니다. 그 주인은 다름 아닌 흑마도사. 흑마도사 역시 블루 크리스탈의 소유자로서 그 능력으로 자신이 가진 마법석의 파워를 증폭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커브 구간에서도 안정적인 견인력을 끌어낼 수 있는 골렘이 이에 맞서 대활약하며 일 등으로 통과하여 흑마도사와의 대결에서 승리합니다. 사실 아무 캐릭터나 선택해서 이기면 됩니다. 경주가 끝나고 나서야 흑마도사의 마법 때문에 사람들이 이 숲과 저택에서 빠져나가지 못했음을 깨닫고 이제 승리했으니 녀석에게 숲과 저택을 빠져나갈 마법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물론 이 와중에도 모그리는 왜 나 빼고 전부 크리스탈 갖고 있냐며 한탄하죠. 그러거나 말거나 초코보와 흑마도사는 대화를 하나? 초코보는 말을 할 줄 모르고 이 흑마도사는 묵언 수행 중이라도 하는 양 말을 안 하는데?
그런데 그런 무언의 대화가 효과가 있었는지 흑마도사는 밖을 빠져나가는 걸 도와줄 뿐만 아니라 역시 크리스탈들을 찾는 여정에 동참하기로 합니다. 근데 그나저나 파티원 중에 레알 사람이 없네. <laughs> 여정을 계속하면서 흑마도사가 일행을 마도사들의 마을 미시디아로 안내합니다. 그동안의 여정에 지친 일행은 마을에 살고 있는 인간 역해 백마도사에게 치료 마법 좀 써달라고 부탁하는데, 그때 백마도사는 일행이 갖고 있는 블루 크리스탈들을 마석의 파편이라 부르며 놀랍니다. 그러면서 백마도사는 자신도 블루 크리스탈을 하나 갖고 있는데 이 블루 크리스탈들에는 매우 중요한 전설이 얽혀있다고 말해줍니다. 모그리가 또 날뛰면서 전설을 알려달라 하는데 백마도사는 단번에 모그리의 언행에서 탐욕을 읽어내고 이런 녀석에게 전설을 알려주는 게 안전할지 의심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초코보에게선 아무런 욕심도 읽히지 않았죠. 근데 초코보는 그냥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알려줄까 말까 고민하던 백마도사는 미시디아의 선조들이 지었다는 공중정원의 트랙에서 자신을 레이싱으로 이기면 전설에 대해 말해주겠다고 합니다. 역시 듀얼, 아니 레이싱인가. 백마도사는 날아다니는 양탄자에 탄 채 자신이 가진 블루 크리스탈의 힘으로 마법 공격들을 무효화하는 방어막을 쓰며 공중정원 트랙을 누비지만 초코보는 여전히 스피드에 몰빵하여 백마도사를 따돌리고 승리합니다. 백마도사는 초코보 일행의 실력에 놀라며 약속대로 전설에 대해 알려줍니다. 이 블루 크리스탈, 즉 마석 파편들은 본래 하나의 거대한 마력 크리스탈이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그 안에 든 힘은 강력했고 사람들은 그걸 차지하기 위해 끝없이 싸웠죠. 이를 한탄스럽게 여긴 미시디아의 건립자이자 위대한 마도사 밍우는 그 크리스탈을 여덟 조각으로 쪼개 그 파편들을 사방에 흩어놓고 그 여덟 조각이 다시 모일 때 마력 크리스탈이 복원되도록 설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듣자마자 모그리는 욕심에 눈이 뒤집혀 그 여덟 조각을 다시 모아 복원된 마력 크리스탈은 자신이 갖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백마도사는 너 같은 욕심쟁이들 때문에 밍우가 크리스탈을 쪼갠 것이라며 꾸짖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그리같이 못 믿을 놈을 그냥 보내줄 순 없다며 전설을 알려준 자신도 책임이 있으니 일행이 딴짓 못하도록 이 크리스탈을 찾는 여정에 동행하기로 합니다. 이로써 난 닌겐 파티에 인간 역해가 합류합니다. 모그리는 자신을 애다루듯 하는 백마도사의 합류를 못마땅해 하며 크리스탈들을 모두 찾을 때까지 참기로 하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일행은 여정을 계속합니다. 블루 크리스탈이 총 여덟 개라는 걸 알게 된 이상 이제 초코보, 골렘, 고블린, 흑마도사, 백마도사가 가진 걸 제외하면 세 개만 더 찾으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일행이 늘수록 식량 구하기도 빡세져서 진저브레드 랜드라는 곳에 도달했을 무렵 모그리는 배가 고프다고 징징거립니다. 그리고 그걸 반영하듯 배 골는 소리가 엄청난데 아무리 들어도 이게 모그리 뱃속에서 나는 소리라기엔 너무 컸습니다.
그 배골는 소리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근처에서 어슬렁거리던 뚱보 초코보. 예, 같은 초코보입니다. 이 뚱보 초코보는 배가 너무 고프다며 다짜고짜 먹을 것 좀 달라고 구걸합니다. 자신들 먹을 것도 없던 일행이 이를 거절하자 뚱보 초코보는 일행이 갖고 있는 블루 크리스탈들도 충분히 먹을 만하다며 달라고 합니다. 자신은 이미 하나 먹었다면서. 그렇습니다. 이 뚱보 초코보의 뱃속에는 블루 크리스탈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이를 그냥 두고 볼 수 없었던 일행은 뚱보 초코보와 경주를 해서 이기면 녀석의 크리스탈을 받아가기로 합니다. 물론 지면 갖고 있는 크리스탈들을 녀석이 모두 먹어치우겠죠. 그렇게 시작된 경주, 뚱보 초코보는 뱃속에 있는 크리스탈의 힘으로 자신을 공격한 마법에 맞는 대신 그 마법을 쓸 수 있는 아이템을 생성하며 반격했지만 애초에 배가 고파서 힘이 없던 뚱보 초코보는 패배하고 맙니다. 어쨌든 승리한 일행은 뚱보 초코보에게 썩 크리스탈을 내놓으라 하지만 현재 뚱보 초코보는 속이 부글부글 거린다며 한동안 크리스탈이 튀어나오진 않을 거라며 역시 동행을 하기로 합니다. 식량이 더 부족해지겠는데? 이걸로 모은 크리스탈은 뚱보 초코보의 뱃속에 있는 것까지 합쳐 총 여섯 개. 여정을 계속하던 일행은 불케이노 밸리라는 화산지대에 있는 소름 끼치게 생긴 동굴에 도달합니다. 뚱보 초코보가 이 지역에 크리스탈 하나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강력한 마법적 생명체도 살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려주죠. 때마침 동굴 속에서 무시무시한 안광이 뿜어져 나오고 천지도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그제서야 백마도사와 골렘도 사람들에게 알려진 가장 강력한 짐승의 존재를 파악합니다. 바로 베헤모스였죠. 베헤모스는 그 외형만큼이나 사나운 기세로 일행을 침입자로 여기고 위협하는데 초코보는 정말 겁이 없는 건지 생각이 없는 건지 전혀 두려운 기색이 없었습니다. 이에 베헤모스도 흥미를 느껴 잠시 위협을 멈추고 백마도사가 용기를 내어 이곳에 있는 블루 크리스탈을 찾으러 왔을 뿐 침입의 의도는 없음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필이면 베헤모스가 그 블루 크리스탈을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놈은 자신의 크리스탈을 얻으려면 레이싱 경주를 벌여 자신을 이겨야 한다고 엄포를 놓습니다. 야, 이건 다행이다. 이런 놈하고 주먹으로 맞붙으면 이길 가능성이 없잖아. 베헤모스는 자신이 가진 블루 크리스탈의 힘으로 상대방을 차로 쳐서 공격하는 터보 부스트를 일으켰으나 결국 레이싱 경주의 포인트는 스피드! 마찬가지로 초코보가 먼저 골인하여 승리를 거머쥡니다. 이로써 베헤모스는 꼼짝없이 블루 크리스탈을 내놓게 되고 일곱 개의 크리스탈이 모이는데 그때 그 크리스탈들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그리의 머리에 달린 폼폼이라는 구체도 따라서 빛납니다. 그랬습니다. 사실 모그리의 폼폼이 바로 마석의 파편 중 하나인 크리스탈이었던 것입니다. 애초에 모그리가 쓸 수 있는 능력 플랩도 크리스탈의 힘에서 비롯된 것. 이렇게 여덟 개의 크리스탈이 모두 모입니다. 그리고 말을 안 하는 줄 알았던 흑마도사가 입을 열어 여덟 개의 파편이 모두 모여 마력 크리스탈이 복원되고 이제 판타지아의 문이 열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알고 있었다고? 아무튼 그 말대로 일행이 갖고 있던 크리스탈에서 나오는 빛이 모여 본래의 모습, 거대한 마력 크리스탈이 복원되고 그 마력 크리스탈의 힘으로 일행은 환상세계 판타지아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그곳에서 일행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존재의 환영 인사를 받게 됩니다. 베헤모스는 그 존재를 나와 같은 환상의 생명체들 에스퍼들의 군주라 부르고 자신의 패배로 판타지아가 열렸다며 그 존재에게 용서를 청합니다. 그 존재는 바로 로드 바하무트. 바하무트는 일행에게 너희들이 지닌 힘과 용기가 너희들을 판타지아로 인도했다며 이제 일행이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알아내기 위해 시련을 내리겠다고 합니다. 그 시련도 레이싱 경주였습니다. 아니 무슨 환상세계까지 레이싱으로 심판을 내리지? 아무튼 그렇게 시작된 바하무트와의 레이싱 대결. 바하무트는 말 그대로 불벼락을 내리는 용의 날개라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방어가 되지 않아 무척이나 위협적이었고, 게다가 이 판타지아의 지형은 조금만 삐끗해도 떨어지는 낭떠러지라 마냥 스피드로 승부하기도 어려운 지형. 또한 이곳에는 울티마 스톤이라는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되는 강력한 마법석들이 있어서 그걸 어떻게 활용하느냐도 중요한 승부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초코보는 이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경주에서 승리하여 바하무트의 시련을 통과합니다. 바하무트는 시련을 통과한 일행을 칭찬하며 대마도사 밍우가 마력 크리스탈을 여덟 개로 쪼갠 이유, 전설에서도 알려지지 않은 진짜 이유를 알려줍니다.
일행도 직접 겪었다시피 이 마력 크리스탈은 현실 세계와 판타지아를 연결하는 차원문을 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 세계의 탐욕스러운 사람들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마력 크리스탈을 차지해 차원문을 열어 판타지아에 침공하여 울티마 스톤을 비롯한 에스퍼들의 강력한 마력을 이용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마력 크리스탈을 차지하기 위해 다양한 종족들이 싸움을 벌였던 것이죠. 즉 마력 크리스탈을 통해 갈 수 있는 판타지아의 마력을 노렸던 것. 이런 싸움을 그냥 놔뒀다간 현실 세계의 사람들은 크리스탈을 두고 싸우다 자멸하거나 판타지아에 침공하여 울티마 스톤을 비롯한 강력한 에스퍼들의 힘으로 자신들의 이기적인 목적을 채우고 더 많은 생명체를 위협할 것이기에 이런 미래를 걱정한 바하무트와 대마도사 밍우는 크리스탈을 여덟 개로 조각내어 현실 세계에 흩어놓고 에스퍼들 중 강력한 힘을 지닌 베헤모스를 현실 세계에 파견한 다음 그중 한 조각을 맡겨 지키게 한 것입니다. 그렇게 크리스탈이 흩어져 그 위치를 알 수 없게 되어 싸움은 중단되고 판타지아로 향한 차원문도 열리지 못하게 되죠. 이 모든 것이 현실 세계의 평화를 위한 바하무트와 밍우의 큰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바하무트는 초코보, 모그리, 골렘, 고블린, 인간, 그리고 에스퍼 등 다양한 종족이 경쟁을 했을망정 피를 흘리지 않고 여덟 개의 크리스탈들을 모으는 모습을 보고 이 현실 세계의 다양한 종족들이 평화와 조화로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봤다고 합니다. 그랬기에 현실 세계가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했음을 증명했다며 오늘부터 현실 세계와 판타지아 모두의 미래를 지켜보도록 차원문을 계속 열어두어 두 세계를 연결시킬 것을 선언하고 이제 마력 크리스탈도 그 역할을 다했다고 말합니다. 즉 현실 세계와 판타지아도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게 된 것입니다. 일행은 바하무트에게 모든 생명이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지켜봐달라고 부탁하며 우리도 우리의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이렇게 신기한 능력을 가진 블루 크리스탈의 비밀을 알아보려는 초코보의 여정은 그 비밀인 판타지아의 존재를 밝혀내고 평화로운 세계의 가능성을 증명하며 해피엔딩으로 막을 내립니다. 다만 마력 크리스탈이 차원문을 열어두는 데 사용돼 버렸기에 모그리는 그 마력 크리스탈을 통해 힘을 차지하는 것도 마력 크리스탈을 팔아치워 부자가 되는 것도 모두 실패하고 결국 주인공도 되지 못했다며 분노합니다.
자, 이렇게 초코보의 모험이 막을 내렸습니다. 스토리가 대책 없이 너 내 동료가 되라 식의 전개에 갑자기 세계의 평화를 증명하는 대모험으로 급발진하는 감이 좀 있었지만 어쨌든 전 재미있게 즐겼습니다. 제가 이 게임의 스토리를 소개해드린 이유는 이 게임에 가진 제 추억이 남달랐기도 했거니와 올해 이 게임의 후속작인 초코보 그랑프리가 올해 삼월에 출시하기 때문에 그 전작인 이 초코보 레이싱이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시라는 취지도 있습니다. 이 초코보 레이싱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나왔으니까 무려 이십삼 년 만이죠. 하, 그 사이에 강산이 두 번 바뀌었네. 다만 일단 스위치 독점이어서 아쉽습니다. 전작은 플스로 출시했는데 왜 후속작은 스위치로만 출시하는 건지. 그래도 스퀘어가 다른 기종으로도 곧 이식할 거라 믿겠습니다. 이 게임은 마리오 카트처럼 아이템을 사용하며 상대방을 공격하거나 공격을 막기도 하지만 보셨듯이 특수 스킬도 이용할 수 있어서 아이템과 스킬 사용을 언제쯤 할지 각을 재는 심리전 요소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피지컬로만 대결하는 것과 다른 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피에스원으로 발매한 게임이지만 아시다시피 피에스쓰리에서 하위 호환으로 플레이할 수도 있어서 피에스쓰리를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관심이 생기시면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발컨이었습니다.